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으로 이야기하면 여러분, 요가는 운동이 아닙니다. 요가는 수련입니다. 그리고 요가는 정신수양이 아닙니다. 요가는 종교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권사님들, 여집사님들 요가 배우러 많이 다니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유일신 사상을 가진 기독교인이라면 요가를 가시면 안 돼요. 요가가 인도에 있는 어떤 운동 형태를 가져와서 만든 게 아니라 힌두교의 수련 과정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변형이 조금씩 되긴 했지만 쓰는 용어도 거의 비슷합니다. 만약에 쓰는 용어가 다르다, 그거는 요가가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요가겠죠. 그 잘못된 요가에서 운동을 배우는 거야 뭐가 잘못됐겠습니까? 하지만 정식 요가를 가면 인도에서 사용하는, 힌두교가 사용하는 요가를 그대로 가져와서 그것을 조금씩 변형해가지고 가르치는 거예요. 즉, 요가가 가지고 있는 정신이나 요가가 가지고 있는 목적은 똑같다는 겁니다. 체형 교정, 자세 바르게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수련이고요. 운동이 아니에요. 수련입니다. 수련을 하다 보면 몸에서 운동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목적은 수련이에요. 그리고 이 수련을 하는 이유, 근거는 뭐냐면 힌두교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것을 끝까지 운동이라고 우기고 싶으면 집에서 그냥 백팔 배 하세요. 그것도 운동인데. 그냥 집에서 여러분 제일 좋은 운동 있잖아요. 살 빼기 제일 좋은 운동, 땀내기 제일 좋은 운동 백팔 배 하십시오. 그거는 운동 아닙니까? 만약 불교에서 백팔 배 운동을 만들면 여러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왜 요가를 하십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이거는 진짜 기본적인 건데 많은 성도들이 요가를 하고 있다라고 정보를 공유하고 자랑을 하고 있어요. 죄송한 말이지만 이건 진짜 하나님 보시기에는 미친 짓입니다. 우상숭배죠. 힌두교를 기독교 안으로, 교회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자, 요가 동작이 몸에 좋아요. 예를 들어 자세 교정도 되고 좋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그 동작들을 가지고 운동화시킨 것을 배워야죠. 그런 게 아마 필라테스 거예요. 뭐 필라테스라든지 에어로빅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배우는 것은 좋지만 요가는 종교예요. 힌두교의 수련 방법이라고. 그리고 그 쓰는 목적, 단어 모든 것이 다 힌두교라고. 그 힌두교를 배우면서 힌두교를 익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힌두교의 수련 방법을 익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통성기도하고 교회에서 무슨 성경 공부하고 하는 이런 모든 과정, 이런 신앙의 수련 과정을 거기는 요가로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요가를 한다?
이거는 주일에는 하나님 섬기고 교회 밖에 나가서는 힌두교를 섬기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은 힌두교 안 섬기겠다. 나는 예수님 믿는다 하지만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 백팔 배 하는 거하고 뭔 차이가 있냐 이거지. 왜 그 어려운 동작을 하세요? 그냥 집에서 방석 하나 깔아놓고 백팔 배를 하지. 여러분, 백팔 배만큼 살 빼는 게 좋은 게 없어요. 땀나는 거 없고. 근데 왜 백팔 배는 안 하면서 요가를 합니까? 차라리 필라테스를 하세요. 예, 그 동작들을 가지고 와서 요가만 가져온 게 아니잖아요. 필라테스는. 다른 동작들을 다 가지고 와가지고 진짜 그것을 운동화 시킨 거잖아요. 제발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요가에 빠지지 마세요. 요가 말고도 할 수 있는 운동이 너무 많고 몸을 스트레칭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운동이 많이 있어요. 왜 하필 그 수많은 운동 중에 요가를 선택하시는지. 아니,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요가하는 건 오케이. 그, 그게 무슨 문제예요? 예수님을 안 믿는데 요가를 하는 것이야 당연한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데 요가를 왜 하냐고. 여러분, 이 요가는 종교예요. 다시 말하지만 요가는 종교입니다. 힌두교예요. 그러니까 제발 이 요가의 종교성을 간과하지 마시고 운동을 하려면 요가 말고 몸을 아름답게 만들고 건강하게 만드는 운동이 너무나 많이 있으니까 그런 운동들을 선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가에서 벗어나는 우리 알렙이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알렙루야!